아이캔노트와 아이캔스크린 중 어느 것이 내 수업에 더 적합한 프로그램인지를 각 프로그램의 특징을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아이캔노트에서 불러들여서 그 위에 필기할 수 있는 파일 형식이 한정적입니다. 피디에프와 피피티, 제이피지와 피엔지, 그리고 한글 파일 형식만을 아이캔노트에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. 아이캔노트에서는 페이지별로 필기 내용 저장이 가능하지만 아이캔스크린에서는 페이지별로 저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필기 내용을 하나씩 저장하여 저장된 파일 목록에서 봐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아이캔노트의 필기 기능이 더 다양합니다. 아이캔노트에는 필기 내용을 강조하는 포인터 툴이 있고 삼각형과 다각형을 그릴 수 있는 툴이 있습니다. 또한 간단한 수학 그래프 삽입 및 자동 도형 그리기와 개체 회전이 있고 괄호 문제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스티커 툴이 있습니다. 아이캔노트에서는 강의 페이지만 녹화가 가능하지만 아이캔스크린에서는 강의 녹화 시 툴바가 함께 녹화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아이캔노트는 수업 자료나 파일로 강의 녹화를 할 경우에 더 적합합니다. 아이캔스크린은 웹페이지나 프로그램 조작이 필요한 수업에 사용하기에 좋습니다. 아이캔스크린의 조작과 사용 방법이 더 간단합니다. 아이캔노트는 다양한 필기 기능이 필요한 수학 교과에서 많이 사용됩니다. 아이캔노트와 아이캔스크린은 설치와 사용이 모두 무료이며 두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만든 동영상의 저작권은 그 영상을 만든 사람에게 있습니다. 아이캔노트와 아이캔스크린으로 쉽고 빠르게 수업 동영상을 제작해보세요.